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오늘은 하트에다가 잎사귀를 달아서 복숭아 팔찌를 만들어 봤어요. 힘들게 체인을 하나하나 연결할 필요 없이 레진으로 슥슥 붙이면 완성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어린이날 이벤트, 갖고 싶은 거 다 드리는 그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꼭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오늘은 여기 재료들을 먼저 가져와 봤어요. 이 재료들이면 귀여운 복숭아 팔찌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럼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고점도 레진을 실리콘 팔레트 가득 담아주세요. 여기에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펄조색제 화이트를 넣어줬어요. 항상 펄조색제를 사용할 때는 자국이 남지 않도록 소량씩만 넣었는데 이번에는 가득 넣어가지고 자국이 좀 남도록 해줬어요. 이렇게 하면 보송보송한 복숭아 털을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조색한 레진을 빈 팔레트 두 개에 각각 옮겨 담아줄게요. 반반씩 옮겨 담아주세요. 그리고 아주 소량만 기존 팔레트에 남겨주고 반씩 옮겨 담은 레진에 각각 파스텔 레드, 파스텔 옐로우를 섞어주세요. 그리고 조금 남은 레진에는 파스텔 그린, 파스텔 옐로우를 섞어서 진하게 조색해주세요. 드디어 귀요미 몰드를 사용할 차례예요. 너무 귀여운 캐릭터들이 많지만 오늘은 하트만 사용할 거예요. 두 가지 색상을 번갈아 가면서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총 여섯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하트가 두 개씩이니까 총 세 번 반복해주면 되겠죠? 마지막에 이렇게 콕콕 찔러서 마무리해주면 복숭아의 반짝반짝한 솜털을 표현할 수 있어요. 완전히 큐어링해서 꺼내주면 이런 모습이에요. 울퉁불퉁한 뒷면을 우드 화일로 깔끔하게 갈아줄게요. 이제 아까 만들어뒀던 초록색 레진 있죠? 요거를 사용할 차례예요. 몰드 위에 올려주고 꼼꼼히 채워주세요. 그리고 꼬지의 평평한 면으로 남는 레진을 닦아내줬어요. 큐어링하고 몰드에서 분리해주세요. 이런 작은 몰드는 꼬지로 쉽게 분리할 수 있어요.
작업 테이프를 길게 뜯어서 준비해주세요. 양 끝을 접어주고 만들어준 하트들을 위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아무렇게나 올려두고 남은 레진을 하트의 움푹한 부분에다가 한 방울씩 올려주세요. 그리고 잎사귀를 하나씩 올려줬어요. 잎사귀 방향은 자유롭게 기울여서 붙여줬어요. 이렇게 큐어링하고 떼어내면 귀여운 복숭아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만든 복숭아들을 한 줄로 쭉 연결해 줄 거예요. 이렇게 작업 테이프 위에 뒤집어서 줄 세워주세요. 이때 복숭아 사이 간격은 여기 진주 비즈 하나가 들어가는 정도가 딱 좋아요. 체인을 일자로 펴서 위에 올려두고 복숭아랑 체인이 만나는 곳에 레진을 한 방울씩 올려주세요. 잘 붙을 수 있게 틈새를 꼼꼼히 채우고 큐어링 해주세요. 이제 사이사이에 진주를 다시 붙여줄 거예요. 진주 비즈에 고점도를 살짝 묻혀서 사이에 끼우고 큐어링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복숭아랑 진주가 잘 연결이 됐죠? 팔목에 한번 둘러보고 딱 맞게 체인을 잘라줄 거예요. 가위로 잘라서 오링으로 체인 한쪽 끝이랑 고리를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체인 끝과 꼬리 체인을 연결해주면 이렇게 복숭아 팔찌가 완성돼요. 저는 여기에다가 마음에 드는 참장식들을 더 달아서 개성 넘치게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오월 오일 어린이날을 앞두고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 왔어요. 여러분은 어린이날에 어떤 선물을 받고 싶으신가요? 쪼만한 마을 상품 중에서 갖고 싶은 것들을 다 골라가지고 댓글에 써주세요. 이번에는 선착순이 아니라 기간 내에 댓글을 달아주신 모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세 분께 선물해드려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마지막에 총 정리해놨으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